엄마, 우리 왔어. 어, 그래, 잘 왔다. 마침 내가 등이 가려워서 미칠 지경이었는데 빨리 등 좀 시원하게 긁어봐. 아, 엄마는 오자마자. 빨리 긁어봐. 에이, 이놈의 등긁개도 갖다 버리든지 해야지 원. 소용도 없어. 됐지? 아니, 왜 긁다 말아. 제대로 긁어봐. 거기 말고 왼쪽 날개 쭉지. 응, 그렇지. 반대쪽, 반대쪽도 빡빡. 더 세게. 아, 싫어. 엄마가 혼자 긁어. 내가 팔이 이 미터냐. 등을 어떻게 혼자 긁어. 맨날 나만 보면 등 긁어달래. 너도 나이 들어봐. 피가 모자라서 그런가? 시도 때도 없이 가려운데 아주 환장을 한다니까. 무슨 피가 모자라. 피부가 건조해져서 그런 거겠지. 로션을 잘 발라. 야, 등에 나 혼자 무슨 수로 로션을 바르냐. 이건 아주 속 편한 소리만 하고 앉았어. 어머님, 제가 좀 빡빡 긁어드릴까요? 네가 그럴래, 그럼? 아, 더럽게 하지 마. 뭘 더러워, 이 쌍놈 새끼야. 엄마한테. <laughs> 자기야, 괜찮아. 어머니, 제가 오기 전에 마침 손톱을 자르고 왔거든요. 까칠해서 시원하실 거예요. 그래, 잘 됐네. 아주 피가 나도록 긁어버려. 네, 그럼 갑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아휴, 아우, 시원하다. 아휴, 살 것 같다. 다 했어요, 어머님. 아따, 다 긁고 등짝 때리면서 마무리하는 것까지 아주 제대로 배웠구나. <laughs> 네. 근데 어머님, 제가 보니까 런닝 안쪽에 어머님 머리카락이 붙어있네요. 그랬어? 네. 다음엔 등 가려우면 일단 옷을 먼저 벗어서 머리카락이 들어간 게 있나 확인해 보세요. 안 그럼 아무리 긁어도 소용없고 계속 가려우니까요. 그래, 그래야겠다. 어쩜 이렇게 저놈하고는 천지 차이냐. 아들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엄마는 내가 있으니까 우리 색시도 있는 거지. 그건 그런가? <laughs> 네, 그렇네요, 어머님. 점심은 밖에 나가서 백숙 먹을까요? 어머님 몸보심도 하고 같이 목욕탕 가요. 제가 등 시원하게 밀어드리고 건조하지 않게 로션도 듬뿍 발라드릴게요. 아이고, 그래. 내가 백숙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 난 백숙 안 좋아하는데 그냥 집에서 밥 먹자. 그럼 넌 그냥 집에서 고추장에 밥 비벼 먹던가. 아, 그건 싫은데. 그럼 잔말 말고 따라 나서. 엄마, 이제 우리 갈게. 벌써 가게? 좀 더 놀다 가지. 하루 자고 점심까지 먹었는데 가야지. 우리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아휴, 그럼 다음엔 또 언제 보냐.
같은 서울인데 뭘 한숨까지 쉬어. 우리 보고 싶으면 엄마가 오면 되지. 그래도 니들 갈 때 되면 나는 왜 이렇게 아쉽냐. 주책맞게 눈물이. <laughs> 아, 또 시작이다. 그만해. 눈물도 안 나오면서 우는 척은. 아무리 그래도 합가는 안 돼. 난 엄마랑 못 살아. 왜 못 살아? 결혼 전까지는 잘만 살아놓고. 안 그래도 엄마랑 살 때 매일 짐을 쌌다 풀었다 했어. 엄마 새벽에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설거지하고 하루 종일 티비 소리 크게 틀어놓고 나하고 라이프 스타일이 너무 안 맞아. 세아가, 너도 그러냐? 네, 저도 하루 자고 가면서도 그런 건 적응이 안 되네요. 어머님 아프셔서 모셔야 하는 건 각오하고 있지만 건강하실 때는 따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둘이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아, 또 이런다. 갈 때 되면 꼭 되지도 않는 꼬투리 잡아서 사람 피곤하게 만들더라, 엄마는. 근데 아가, 너 그거 못 보던 가방이다. 아, 이거요? 이가 결혼 기념일이라고 사줬어요. 나는? 엄마가 무슨 명품 가방이 필요해. 약수터 들고 다닐 거야? 시장 가서 파하고 상추 넣어 다니게? 어이구, 아들 다 필요 없다 정말. 어머님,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디 그럼? 어때? 부잣집 사모님 같냐? 엄마가 드니까 가방이 짝퉁 같아 보이는 매직? 야, 이 쌍놈의 새끼! 어머님, 잘 어울리세요. 근데 이 가방 들고 나갈 때는 몸빼바지보다는 예쁘게 좀 꾸미고 나서는 자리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거 내 거다. 아, 그렇게 갑자기? 이 사람 물건을 왜 다 빼? 핸드폰하고 화장품 다 쏟아지잖아. 자, 여기 봉지 있으니까 일단 여기 넣어가. 안 돼. 절대 안 돼. 아, 왜 꼬집고 그래, 자기야. 어머님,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가방 드리고 우리는 또 다른 가방 사면 되지. 그래도 자기 서운하지 않겠어? 괜찮아. 명품 가방 아끼면서 쓸 자신도 없고. 어머니가 오히려 나보다 더 고이 고이 정케 잘 쓰실 것 같아. 그래서 못 주겠다고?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아무리 그래도 검은 봉다리를 주는 건 아니지. 아, 그래? 내가 좀 심했네. 자, 여기 보자기 있으니까 세아가 네 물건 여기 넣어가. 하, 명품 가방 주고 보자기에 짐 챙겨 싸들고 올 줄이야. 며느라, 오늘 뭐 하니? 아, 네, 뭐 특별한 일은 없어요. 그럼 잘 됐네. 왜요? 무슨 부탁하실 일 있으세요? 다름이 아니고 오늘 백화점 좀 같이 가자. 봄옷 좀 사려고 하는데 내가 옷 보는 눈이 없어서. 네, 어머님, 그럼 같이 가요. 그럼 열한 시까지 우리 잘 가는 판교 현대적인 백화점 일 층에서 보자. 네, 어머님, 알겠습니다.
어머님 어디세요? 저 방금 도착했어요. 저 일 층인데 아직 안 오셨어요? 나 팔 층이야. 팔 층은 리빙층 아닌가요? 뭐 가구 가전제품 파는 곳이잖아요. 어, 그래. 볼 게 있어서. 여성옷은 삼 층에 있는데요. 아니, 볼 게 좀 있다고. 안마의자 좀 보고 있어. 너 빨리 팔 층으로 와라. 팔 층은 왜요? 나 지금 안마의자 체험 중이야. 아휴, 너무 시원하다. 안마의자 요놈이 효자네, 효자. 네, 그럼 지금 올라갈게요, 어머님. 어머님, 체험 다 하셨으면 이제 옷 보러 가요. 안마의자 체험했더니 옷은 보기도 싫다. 왜요, 어머님? 어머님 봄옷 필요하다고 하셨잖아요. 아, 됐어. 근데 안마의자가 얼만데요? 왜? 얼만지 알면 사주게? 그냥 궁금해서요. 여기 붙어 있잖아. 삼백팔십만 원이라고. 허, 그럼 거의 사백이네요? 야, 그냥 냉면이나 먹으러 가자. 옷은 별로 보고 싶은 생각이 사라졌어. 아, 네, 어머님. 그럼 냉면 먹으러 가요. 여보, 나 왔어. 어, 왔어? 밥 줘. 알았어. 씻고 와. 밥 차려줄게. 음, 알았어. 근데 여보, 오늘 어머님이랑 백화점 갔는데. 백화점은 왜? 어머님이 봄옷 보러 가신다고 같이 가자고 해서 갔어. 그래서 옷은 잘 샀어? 아니, 어머님이 안마의자에 푹 빠지셔서 그냥 옷은 안 사고 왔어. 아, 그래? 근데 어머님이 그 안마의자가 너무 갖고 싶으신가 봐. 계속 갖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시더라고. 안마의자 그거 비싸잖아. 삼백팔십만 원이래. 조만간 세일하면 삼백오십만 원까지 살 수 있다고 하는데. 거의 사백이네? 너무 갖고 싶으신가 봐. 그래서 말인데 이번에 돌아오는 생신은 환갑생신이잖아. 그래서 안마의자 사드리자고? 할부로 사면 되지 않을까? 할부로 사도 좀 빠듯하긴 할 텐데. 어머님이 저렇게 갖고 싶어 하시는데 모른 채 할 수가 없잖아. 아, 그래. 좀 생각해보자, 그럼. 어머님, 기쁜 소식이에요. 뭐가? 이제 일주일 있으면 어머님 생신이잖아요. 그게 뭐 대수라고. 그냥 생신이 아니잖아요. 이번 생신은 환갑생신이잖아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번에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좀 거한 선물이요. 뭔 선물을 사주려고? 안마의자요. 어머머, 정말? 진심이야? 그럼요, 진심이죠. 와, 며느라 고맙다. 만세다, 만세. 우리 며느리 만만세. 그럼 이번 주에 같이 가서 계약해요. 그래, 알았다.
팔자야, 뭐해? 그냥 있어. 근데 왜? 언제 우리 집에 놀러와. 왜? 뭐 간장게장 담갔냐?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집에 안마의자 들여놨어. 우리 며느리가 선물해줬어. 아, 그래? 요즘 난리는 난리구나. 그래, 맞아. 야, 오늘 놀러와. 와서 체험해봐. 근데 얼마짜리야? 세일해서 삼백오십만 원. 어머머, 그럼 네가 놀러 와야겠다. 아니, 왜? 나도 우리 아들이 사줬어. 근데 나는 세일해서 오백팔십만 원짜리야. 네가 와라, 우리 집. 오백팔십만 원? 그래, 오백팔십만 원. <laughs> 비싼 거라 그런지 안마의자가 힘이 아주 좋아. 근데 삼백오십만 원짜리는 쓸만은 하냐? 왠지 힘이 약할 것 같은데. 팔자야, 나중에 또 통화하자. 왜? 갑자기 전화를 마무리하는데? 어? 갑자기 손님이 오셨네? 뻥치시네. 너 자존심 상하냐? 자랑질 했다가 역으로 당하니까? 아, 진짜 손님 오셨다니까. 그럼 영상통화 한번 해볼까? 너 진짜? 그래, 끊자. 끊고 너 이불킥 좀 해라. 이불킥은 뭐야? 그것도 몰라? <laughs> 아유, 하여간 누가 노인네 아니랄까봐. 인터넷을 찾아봐. 이불킥이 뭔지. 아우, 속 천불나. 왜요, 어머님? 이 안마의자만 보면 속이 터진다. 왜요? 혹시 고장이라도 났어요? 그럼 빨리 에이에스 센터에 연락하세요. 지금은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줘요. 그게 아니고 고장은 아니야. 멀쩡해. 근데 왜요? 내 친구 팔자라고 있는데 팔자네 아들도 팔자한테 안마의자를 사줬는데 글쎄 오백팔십만 원짜리 사줬대. 아, 그래요? 내가 얼마나 쪽팔렸는 줄 아냐? 아니, 그걸 갖고 뭘 쪽팔려 하세요. 야, 쪽팔리지 안 쪽팔리냐? 근데 며느라, 이불킥이 뭐냐? 아, 그거요? 자려고 누웠을 때요. 최근에 있었던 엄청 부끄럽거나 창피스러운 일이 불현듯 생각나서 수치심에 이불을 막 걷어차는 걸 말하는 거예요. 팔자 인연? 아주 나를 제대로 조롱했네. 아우, 조롱당했어. 왜요? 며느라, 그냥 지금 이 안마의자 환불하고 더 비싼 거 사주면 안 될까? 한 칠백짜리로? 어머님, 환불도 힘들지만 그렇게 사드릴 돈이 없어요. 솔직히 삼백오십만 원 안마의자도 저희 부담스러운 돈이라서 겨우겨우 사드린 거라고요. 아, 그래, 됐어. 시애미가 개망신을 당하든 말든 그깟 돈이 아깝다 그거지? 아, 어머님 그런 뜻이 아니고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여보, 나 왔어. 어, 그래. 씻고 밥 먹어. 당신 표정이 왜 그래? 여보, 어머님이 안마의자를 환불하고 더 비싼 걸로 사달라고 억지를 부리셔. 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내가 한마디 해야겠어. 뭐라고 하려고. 양심 좀 챙기라고. 엄마, 나야. 아들 왜? 아, 혹시 아들아, 안마의자 더 좋은 걸로 바꿔주려고 연락했어? 아니, 이제 앞으로 선물 없어. 아니, 거금 삼백오십만 원으로 선물을 해줘도 어떻게 엄마는 불평불만이냐? 야, 내 친구 팔자는 오백팔십만 원짜리 안마의자 받았대. 그렇게 따지면 팔자 아줌마는 아들한테 집도 사주고 사업 자금도 대주고 다 했잖아. 근데 엄마는 나한테 해준 거 있어? 신혼집도 우리가 다 장만한 거잖아. 그건 그렇지. 기왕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이 년제 대학도 내가 벌어서 학자금 대출 다 갚았어. 근데 팔자 아줌마는 아들 대학원에 유학까지 보내줬잖아. 너 진짜 치사하게 옛날 얘기 할래? 엄마가 짜증나게 하니까 그러지. 하여간 앞으로 선물 절대 없어. 그런 줄 알아. 기껏 큰맘 먹고 사줬더니. 야, 더럽고 치사해서 안 받아. 팔자야, 뭐해? 오늘 백화점이나 같이 갈래? 됐어. 내가 지금 한가롭게 백화점 갈 기분이 아니야. 아니, 왜? 아이고, 내 팔자야. 왜? 자식이 아니고 왼수다, 왼수. 무슨 일 있어? 아니, 안마의자 오백팔십만 원짜리나 사준 아들이 왜 왼수야? 아니, 이번에 또 사업을 말아먹었어. 사실 그동안 내가 아들 사업에 투자한 투자금이 삼억이 넘는데 그거 다 말아먹었다. 어머머, 어쩌면 좋냐? 그러게 말이야. 보면 네 아들이 진국이야. 전문대 나와서 꾸준히 공장 다니면서 차곡차곡 저금하면서 사는 네 아들이 진국이라니까. 그런가? 우리 아들놈은 맨날 인생은 한방이라고 그딴 소리나 하니까 그렇게 돈을 날려먹지. 한탕 주위에 허영심은 얼마나 많은지. 며느리도 꼭 지 같은 거 얻어서 둘이 아주 똑같다. 네 아들한테 잘해. 네 아들이 효자야. 아우, 짜증나. 나는 너 때문에 아들이랑 싸웠어. 또 왜? 네 아들은 오백팔십만 원짜리 안마의자 사줬는데 나는 삼백팔십이 뭐냐고 하다가 싸웠다고. <laughs> 그래? 야, 하여간 일생에 도움이 안 돼 너는. 왜 또 내 핑계야?
아, 짜증나니까 끊어. 뭐, 끊으면 뭔 수가 나냐? 그래, 며느리한테 화해무드 좀 조성하게 도와달라고 해야지. 너 며느리하고 연락도 하고 사냐? 그럼 며느리하고 연락하지. 왜? 넌 그것도 못해? 연락은커녕 머리카락 한 올 못 본 지도 오래됐다. 넌 네 아들뿐 아니라 며느리도 잘 돕구만. 그깟 안마기가 대수라고? 으이그, 정신 차려 이 이기심아. 지는 포자기 들고 가면서 누가 지 새가방 시애미한테 그대로 갖다 바치냐? 에이씨, 그럼 진작에 그런 얘기를 해줬어야 할 거 아니야. 그건 네가 알아서 판단하는 거지. 하여튼 네 욕심이 과하다 못해 아주 넘쳤네. 네가 나한테 할 소리야. 허구한 날 아들이 뭐 사줬네 자랑하면서 나 부추겨 놓고. 그래, 네가 아들 며느리하고 잘 지내는 거 보니까 배알 꼴려서 샘나서 그랬다. 왜? 아, 난 그것도 모르고 애들한테 불평불만만 해댔으니. 며느라, 나다. 네, 어머님. 야, 네가 화해의 자리를 마련해라. 내가 너무 심했어. 안마의자 이거 너무 좋더라고. 삼백오십만 원짜리도 과분한데 내가 너무 경솔했다. 네, 어머님. 그럼 그이랑 화해할 수 있게 자리 마련해 볼게요. 그래, 고맙다. 근데 그이가 예전 같지는 않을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 이제 앞으로는 부모 챙기지 말고 우리 부부만 생각하자고 하네요. 이런 괘씸한? 괘씸한 게 아니고요. 그동안 부모한테 별로 받은 것도 없는데 선물을 해도 고마움도 모르고 굳이 잘할 필요 없다고 하네요. 저도 솔직히 그이의 그 마음 이해가 가고요. 너까지 괘씸하다? 제가 어머님께 잘해드린 건 어머님이 선물 받으시면서 고맙다고 좋아하시고 기뻐하는 모습 보는 게 저도 좋았거든요. 근데 저희가 큰맘 먹고 해드린 건데 어머님이 좋아하시지도 않고 오히려 남과 비교하고 불만이시니 이제 더 이상은 저도 예전처럼 그렇게 잘해드릴 필요를 못 느끼겠어요. 내가 지금은 후회를 하고 있어. 반성하고 있다고. 그러면서도 저희한테 괘씸하다고 역정이시잖아요. 아, 그, 그게 하도 버릇이 되나서. 이제 저희가 우습고 하찮으신 거겠죠. 아니야, 안 그래. 저기 그이 왔어요. 남편 밥 차려줘야 하니까 나중에 통화해요, 어머님. 야, 효부야! 그럼 나중에 전화할게요. 아이고, 내가 못에 씌었나? 우리 며느리 아들 같은 자식도 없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 아이고.
그렇게 그 안마의자 사건으로 인해서 저희 부부는 욕심 많고 이기적인 시어머니 그만 챙기고 저희만 생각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시어머니를 챙기는 건 밑빠진 독에 물붓기 같아서 더 이상 잘할 필요 없다고 판단했거든요. 어머니가 일전에 저한테서 가져간 가방보다 더 좋은 가방을 사서 택배로 보내주셨네요. 근데 그것도 필요 없다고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전 까만 비닐 봉다리도 보자기도 행복한데 이런 명품 가방이며 비싼 안마의자가 뭐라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